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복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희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네가 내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첫 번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은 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공의라고 그러죠. 재판에서 가장 중시되어야 할 것은 공의입니다. 공의. 재판을 받을 때에 재판의 상황에서 이런 꼭 지켜져야 할 원칙들을 오늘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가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고 위증하는 자와 연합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재판에서 어, 중요한 게 증인이죠. 그리고 어떤 증언이죠. 증인과 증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거짓된다고 한다면 재판 자체가 거짓될 수밖에 없죠.
네, 여러분, 뭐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어, 좋은 변호사를 사서 이렇게 재판을 하게 되면 이기게 되고, 변호사가 없어서 지게 되는 일들이 뭐 지금도 거의 많은 경우에 이렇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유전 무죄, 무전 유죄라는 말도 돌고 있지만, 우리가 무슨 일을 겪으면 변호사 비용이 겁이 나서 참 그럴 때가 있죠. 음. 근데 성도님들 꼭 재판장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일상의 삶에서도 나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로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또 거짓말을 듣고 있으면서도 은근히 그 거짓말에 내 마음을 합할 때가 있지요. 어, 여러분, 재판장이 꼭 재판장에서만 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 사는 것이 꼭 재판장과 같아요. 내 편을 만들고 상대편을 만들고. 그래서 참 세상이 아기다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 그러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판할 때 지켜야 될 것은 거짓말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언하지 말아라. 그리고 거짓된 증언과 연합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싫어하시죠. 당연히 싫어하시죠. 어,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어서 거짓 증언을 세웠습니다. 거짓 증언을 세워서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합디다 라고 하는 거짓 증언을 세워서 나봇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을 뺏어버리죠. 하나님께서 그걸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합과 이세벨을 어, 징벌하시죠. 예수님께서 재판장에 서셨을 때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거짓된 증언들을 세웠, <coughs> 세웠습니다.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고 거짓 증언들을 세웠는데 마가복음 십사 장에 증언하는 걸 보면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거짓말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앞뒤가 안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앞에서 거짓말하는 것도 용납하지 말아야 하고요. 또 나도 거짓말을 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꼭 재판장에서만 아니라 저는 삶의 재판장에서도 저는 우리가 꼭 지켜야 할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아라. 다수를 따라 움직이지 말아라. 특별히 재판장의 모습에서 어, 여러분, 다수를 따르는 게 민주주의죠. 그러나 민주주의가 항상 정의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어, 분위기 보고 가지 말고 옳은 것을 향해 가라. 옳은 것을 향해 움직여라. 그런 뜻입니다. 어, 우리가 만약에 세상의 분위기에 휩쓸린다면 우리는 결코 믿음을 지킬 수 없을 겁니다. 어, 바른 길을 가야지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을 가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에게도 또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감정에 이끌지, 이끌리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가난한 사람을 무시해도 안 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을 무조건 선으로 보는 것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공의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항상 옳은 것은 옳다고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게 공의고, 이런 공의가 바로 잡힐 때에 한 나라 또는 한 공동체는 바로 잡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공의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는 상식을, 보통 삶에서의 상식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은 내 원수, 원수, 원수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다. 소가 길을 잃었거나 또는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반드시 그 주인에게 돌려줘라. 또는 나귀가 짐을 너무 많이 실어가지고 어려워하거든 그걸 지나가지 말고 그걸 꼭 도와주어라. 그 짐을 부리도록, 부리도록 도와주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 절 오 절은 재판장에서의 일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의 이야기인데 문맥상으로 보면 지금 재판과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문맥상으로 보면 재판 중에서 서로 상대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판에서는 항상 내가 옳은 것이 돼야 되고 상대방은 틀린 것이 돼야 되잖아요. 심지어는 나랑 대적하는 자가 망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게 재판장에서 벌어지는 어떤 살벌한 죽고 사는 아귀 다툼이죠. 그 재판장에서의 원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재판장에서 원수처럼 싸우다가 일상의 삶에서 만나게 되면 그 원수라고 생각되는 이가 어려워지면 반드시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꼭 공의, 정의만 외칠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 가면 상식을 지키는 건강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말씀일 겁니다. 여러분, 상식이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이 어려워하면 가서 도와줘야죠. 누군가 어려워하면 당연히 가서 도와줄 수 있는 만큼 도와줘야죠. 뭐 도와줄 수 없을 때야 할 수 없지만 상식적으로 봐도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의를 지키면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식을 지키며 사는 것도 더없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할 수 있으면 교통법규를 지키고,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이 지키는 원리를 지키면서 살고, 그리고 누구나 이렇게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행할 수 있는 것을 행하면서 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상식을 지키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상식만 건강하게 지켜둬도 이 세상은 훨씬 건강해질 겁니다. 아니, 이 세상이 아니라 교회가 상식만 지켜도 훨씬 건강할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상식을 지키고 공의를 지킨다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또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걸 조목조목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도 이렇게 증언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하여튼 어떤 이익이나 어떤 개인적인 이유로 어, 증언을 왜곡되게 하지 말아라. 말을 왜곡되게 하지 말아라. 어, 죄를 덮어씌우지도 말고 죄 있는 자를 없다고 말하지도 말아라. 이것이 어, 또 오늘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말씀에 관한 법들이, 생활에 관한 법들이 계속해서 지금 주어지고 있는데요. 어, 삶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라지는 삶이 그렇게 녹록치 않고 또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의 뜻일 겁니다. 오늘 하루도 성도님들 상식을 지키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상식조차도 내 중심으로 바꿔요. 나는 상식 안 지켜도 괜찮아. 나는 사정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다른 사람이 상식을 안 지키면 아, 굉장히 화가 나요. 어떻게 상식인데 그걸 안 지키냐고. 그것도 여러분 죄성이 얼마나 짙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상식을 잘 지키고 있는가 나를 돌아봐야 되고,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상식을 못 지키는 모습을 보면 아, 무슨 이유가 있겠지, 우리가 모르는 까닭이 있겠지, 그렇게 이해하고 바라보면 그래도 좀 균형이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상식을 지키십시다. 오늘 하루도 또 마땅히 도와줘야 할 자 도와주고, 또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 상식으로 잘 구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정직하고 힘있게 살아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말로 괜한 희생자를 만들어내지 않게 하시고 정직하게 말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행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도 상식적인 사람으로 비춰지는 그런 삶을 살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